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3월생의 2020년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봅시다. 3월생 그러면 명리학적으로는 묘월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은 3월 한 5, 6일 정도부터 절기가 바뀌어서 묘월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따가 하게 될 타로카드는 3월 1일부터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명리학적인 견해로, 그러니까 명리학을 조금 알고 계시는 분 같은 경우는 묘월생에 대한 설명이구나 하고 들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묘월이라고 하는 것은 봄철에 해당되는 거고요. 이 묘라고 하는 글자가 천간으로 경금을 만나는 것은 시기적으로 봤을 때 이 묘월부터 가지치기를 하는 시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경금은 숙살지기, 그래서 분류하고 분별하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경금이 묘월을 만났다라는 것은 무언가 잘라내고 정리하는 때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3월생 같은 경우에 경자년은 정리하는 주간, 뭔가 인연을 정리한다거나 하고 있던 일에 대해서 정리하는, 분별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쓸모 있는 것과 쓸모 없는 것을 구분하는 그런 때가 아닐까라고 생각되는 거고요. 지지로 자수는 왕지이고 씨앗이죠. 그리고 시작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이 자수라고 하는 것이 묘라고 하는 글자를 보게 됐는데요. 묘라고 하는 글자는 싹이 나는, 떡잎이 나는 형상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거든요. 떡잎이 나는 형상에 자라고 하는 굉장히 차가운 물을 붓는 형상을 얘기를 해요. 이렇기 때문에 자와 묘는 형살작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형별형 그래가지고 곤장 맞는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자, 묘가 형 이렇게 형성됐다라는 것은 아직 덜 큰 나무에 차가운 물을 부었으니 냉해를 입었다 하는 것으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월령은 활동 공간 그리고 직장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가정 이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묘월생은 자수를 만났으니까 활동 공간, 직장, 가정에서 형살이라고 하는, 즉 곤장 맞는 일이 생겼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고요. 경금이랑 볼 때 이제 정리하다, 잘라내다, 분별하다 그랬잖아요. 이 형이라고 하는 것은 끼워 맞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뭔가 이렇게 끼워 맞추려면 튀어나온 것은 자르고 들어간 것은 이제 좀 메꾸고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끼워 맞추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고통스러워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보통 이런 것을 이제 표현하기를 저는 조정과 타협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디서? 직장에서 또는 활동 공간에서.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을 만났으니 정리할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구조조정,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구조가 이런 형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경자 그랬을 때 연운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노련하고 숙련된 사람에게 유리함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 내가 잘려나가는 입장인가 또는 내가 뭔가를 자르는 입장인가, 이것은 내가 얼마나 숙련되었는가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지난날 얼마나 열심히 살았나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묘월생은 이사, 이직 또는 재계약, 협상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가 2020년이 아닐까라고 예상되고요. 형살은 조금은 급하게 추진되는 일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생각지도 않았는데 일이 생겨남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된 이직, 이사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의도된 구조조정이 아니라 갑작스러운 이직, 이사, 구조조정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구조조정이라고 하니까 좀 어감이 그러는데요. 불필요한 것을 잘라내다, 버리다, 그 과정에서 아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건강 같은 것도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보통 이제 자수하고 묘목은 어린 것들을 얘기를 해요. 묘도 어린 것이고 자도 씨앗을 얘기를 하거든요. 떡잎과 씨앗이 만나서 형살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르 기초, 이 기초라든지 또는 원천 기술 이런 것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재료 문제, 원자재 문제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이러한 것들이 문제가 생겼으니까 고쳐서 좋게 만들면 더 좋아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 직장인들 같은 경우 아랫사람들이 문제를 일으켜서 이제 곤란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잘 조정하면 더욱 좋아지게 됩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이 무조건 나쁘다 이런 것은 아니겠고요. 형살을 끼웠으니 조정과 타협이 필요한데 저것이 월령이기 때문에 직장이라든지 활동 공간, 내가 생활하는 곳 이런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가정, 학교 이런 데서 갑작스럽게 변경해야 될 가장 기초적인 부분에서 손을 봐야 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행의 생적인 측면에 있어서 음이 음을 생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것은 생이 되다가 말다가 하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짜증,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음과 음의 생은 전력 질주를 안 하니까 체력 보존이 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하던 일 계속하게 되는 것은 문제 없고요. 새로운 일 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냥 하던 일 계속 하십시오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들도 어느 정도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이제 생각 이상으로, 기대 이상으로 커지거나 그러진 않고요. 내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어떤 의미냐면 양이 음을 생하고 음이 양을 생하면 기대 이상으로 결과가 나와서 문제 또는 대박 이런 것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음이 음을 생하는 것, 앞전에도 설명했듯이 헌혈과 상처 난 것의 차이거든요. 헌혈을 하는 것은 내가 일정량을 뺐고 그 헌혈한 것을 일정량을 다른 곳에 집어넣는 형태로 보는 것이 음과 음의 생이고, 양과 음, 음과 양의 생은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부분에서 상처가 났기 때문에 대량 출혈 또는 생각지도 않은 만큼의 피가 나와서 흩어지는 이런 것으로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음과 음은 또는 양과 양은 이렇게 생을 하는 것은 뻔히 보이는 결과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던 일 계속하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양과 음은 하던 일에서 좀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변경이 되거나 뭐 이런 형태로 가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음이 음을 생하고 있는 것이니까 결과는 뻔히 보이는 결과, 기대 이상으로 뭐가 나타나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3월생들 같은 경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기대 이상으로 또는 노력 이상으로 뭔가 얻어내려고 하지 마시란 얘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20년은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무언가 정리할 일이 있다면 지금이 정리하기 딱 좋은 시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개 경자하면 차가운 분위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서 화가 있다거나 그러면 저 형살이 완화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화가 없다면 저 형살이 좀 과중될 수 있어서 뭔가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좀 많이 생길 수 있는 시기가 3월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이게 사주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겁먹거나 그러지는 마시고요. 그냥 내가 하고 있는 범주 이외의 것들로 드러나지 않아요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명리학적인 견해를 이제 마무리하고요. 타로카드로 보게 되는 이제 3월생들의 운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나의 현재 상황, 상태를 뜻하는 건데요. 3월생들은 뭔가 이렇게 결정을 해야 되는 기로에 서 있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소드카드 2번은 눈을 감고 있고 칼 두 자를 들고 있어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얘기이고요. 어떻게 하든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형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보통 이제 이 방송을 보는 3월생 같은 경우에 뭔가 선택의 기록에 놓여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 선택을 하지 말고 선택을 당해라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재정적인 상태에서 러버 카드 나왔거든요. 연인 카드 같은 경우에 돈을 번다라는 개념보다는 쓴다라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돈을 쓴다인데요. 이게 나쁘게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유가 있어야지 연애도 해요. 사랑도 하고. 그러니까 소비를 할 수 있을 만큼 금전적인 여유는 있는데 모으지 않고 쓰기 쉬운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2020년은 돈이 없지는 않은데요. 이래저래 나가는 돈이 좀 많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이것은 이제 개인적인 여가 또는 공부, 가족 중에서 형제 간의 우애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지팡이 8번 카드 같은 경우 서로가 바빠서 교류하기 힘들어요 또는 서로가 얼굴 보기 힘들어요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고요. 개인적인 취미 활동에 있어서는 뭔가 하나에 매달리지 않고 이것저것 손대는 형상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가정적인 일, 그리고 부동산 관련되는 운, 여기에 펜타클 킹이 나왔거든요. 보통 펜타클 킹은 후원하다, 아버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조력 또는 돈 있는 사람의 조력 또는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의 금전적인 이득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3월생은 부동산 쪽에 이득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묘와 자는 형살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그 부동산을 사고 판다 이런 개념보다는 형살은 재개발을 한다거나 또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을 내 걸로 만들었다거나 하는 것을 뜻해서 경매라든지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것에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이유는 부동산 또는 가정적인 위치에 펜타클 킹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유리하다라는 입장으로 해석을 한 거고요.
연애입니다. 연애 상황에서 이 소드카드가 나왔다라는 것은 썩 좋지 않은 의미예요. 소드카드는 생각을 뜻하는 거고 계산을 뜻하는 거거든요. 생각과 계산이 지나치게 많아서 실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소드 7번 카드입니다. 그러면 누군가를 만나고 상대하는 데 있어서 애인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의 판단 미스로 인하여 헤어질 일이 생긴다거나 다투는 일이 생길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애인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 이런 식의 이제 자기 멋에 취해서 또는 자기 생각에 취해서 누군가를 사귀거나 그러지 못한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정적인 측면은 좀 좋지가 않을 것 같고요. 질병적인 측면에 있어서 컵 왕 나왔거든요. 컵 킹은 역방향으로 나왔는데요. 정방향이든 역방향이든 조금 불안정한 감정 상태, 우울증 이런 것을 얘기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올해 건강해지려면 육체적인 건강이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참 다시 연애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나왔는데, 소비, 그러니까 재물운에 있어서 연인 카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돈을 쓰는데 헛돈 썼다 하는 것을 <laughs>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러면 그런 거 있겠죠. 애인 없는 사람 같은 경우는 나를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착각해서 돈을 썼어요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고요. 애인이 있거나 결혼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가를 즐기는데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을 배려하지 못해서 돈을 쓰긴 했지만 좋은 소리 못 들어요 하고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 그리고 거래처, 배우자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거래처나 배우자, 펜타클 9번 카드의 역방향 같은 경우 또는 정방향일 때 풍요 속의 빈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본인 스스로만의 그 즐거움을 찾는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역방향으로 나왔다라는 것은 상대방이 돈이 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없어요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래처라든지 자기가 상대하는 누군가가 돈 많은 척을 하면 아, 저 사람 없는데 많은 척 하는구나 하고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상대방의 재산 또는 죽음을 상징하는 카드인데요. 작은 것에 혹해서 죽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지만 이제 개인적인 점으로는 죽음을 얘기를 하기보다는요, 내가 만나는 사람의 재정 상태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아주 작은 재물을 크게 있는 것처럼 보여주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왜냐하면 7번 일곱 번째 위치에 펜타클 9번의 역방향으로 나왔잖아요. 풍요 속의 빈곤. 그러면 이제 명품 옷, 또는 비싼 차 이런 것을 가지고 있지만 그걸로 이제 보여지는 게 다라는 얘기죠. 액면가, 그냥 보여지는 게 다다, 그 이상으로 더 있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공부 학업운에 있어서 펜타클 10번의 역방향은 즐겁지 않은 결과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뭔가 이렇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어요 하는 것이 펜타클 10번의 역방향이잖아요. 그러면 학원을 갔는데 그 학원이 되게 공부를 잘 가르친다고 해서 갔어요. 근데 실상 보니까 별로 못 가르치는 거 있죠. 그런다거나 아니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갖고 성적이 막 오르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실전에서는 좀 약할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자만하지 마세요 하는 것을 뜻하고요. 이건 이제 외국 여행을 뜻하기도 해요. 외국과 관련되는. 그래서 외국 나갈 수 있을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상 나가기는 어렵다거나 나가서 어떤 성과가 있다거나 그런 것은 아니란 얘기이기도 합니다. 이 위치는 사회적인 위치거든요. 그러면 이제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차곡차곡 쌓여져 있는 일을 순조롭게 잘 해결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승진할 기회가 있다거나 아니면 자기한테 주어진 프로젝트를 잘 처리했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그리고 사회적인 명성, 이것은 전문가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3월생한테는 조금 사회적인 성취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대인관계, 교우관계, 친구관계를 뜻하는 카드에서 소드카드 10번이 나왔어요. 소드카드 10번은 죽음을 뜻하기도 하고 관계가 끝났다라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정방향으로 나왔으니까 사이가 안 좋은 친구가 있다면 잘라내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싸우고 떠나간 사람이 돌아오겠는가 또는 사이가 나빠진 사람과 회복이 되겠는가라고 질문했을 경우에는 좋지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됐을 경우에 친구들과 싸울 수 있고 그 싸움으로 인해서 친구 관계가 단절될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적에 있어서 컵, 소년 카드가 나왔거든요. 컵 소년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호기심을 당길 만한, 유혹할 만한 자료, 거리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숨겨진 적에서 뭔가 새로운 것을 보여주는 바람둥이 같은 형상을 가져왔죠. 그러면 애정운에 있어서 이제 연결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애정운에 있어서 내가 생각해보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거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숨겨진 적에서 옆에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더 좋은 사람 있어 라거나 이 사람 한번 만나볼래 라거나 이런 것들 있죠. 이것들에 대해서 속지 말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러면 이제 누군가 만나고 그런 것에 있어서 좀 다른 사람 말, 주변 사람들 말에 너무 혹하지 마시라는 의미이기도 하겠고요. 그리고 금전적인 면에 있어서도 즐기는 데 들어가는 돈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래저래 나로 하여금 돈 쓰게 만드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총평에 있어서 컵 9번 카드거든요. 컵 9번은 상인이 앉아있죠. 상인의 마음, 스스로가 만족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참 그래도 올해 괜찮았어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한 해가 아닐까 생각되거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나쁜 카드가 별로 많지는 않아요. 다만 애정적인 부분, 교우관계 이런 부분이 조금 안 좋게 형성되어 있고요. 공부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자기 생각만큼 잘 이루어지지 않은 거, 그리고 질병에 있어서는 우울증, 불안한 심리상태, 그리고 이제 물과 관련되는 질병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반적으로 묘월생, 타로카드로 보는 묘월생 또는 3월생, 3월 1일부터 3월 말일까지 이 기간에 태어나신 분들은 긍정적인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3월생의 2020년 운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